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정신질환 이혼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극과 극을 달리는 조울증은 기분이 들떠 자신감이 넘치고 활동적인 조증 상태와 마음이 가라앉는 우울증 상태가 일생을 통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양극성 장애라고 하며 조증보다 우울을 더 자주 오랜 시간 보내게 됩니다. 우울증과 비교했을 때 양극성 장애의 우울기는 더욱 젊은 나이에 시작되고 자주 반복됩니다. 감정 기복이나 짜증, 화, 충동적 행동이 동반되기도 하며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많이 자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조울증, 우울증, 성격장애 등 정신질환으로 이혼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협의이혼을 할지 재판상 이혼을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협의이혼은 부부가 이혼에 합의 후 법원에 신청을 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법원의 확인을 받아 신고하면 됩니다. 재판상 이혼은 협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을 받아 이혼을 하는 제도인데, 재판상 이혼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법이 정한 재판상 이혼 사유 6가지 중 하나에 해당돼야 합니다. 정신적 질환으로 인해서 이혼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재판상 이혼 사유 6번째인 기타 혼인을 지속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가 있었을 때에 해당해야 하는데요. 배우자에게 폭언, 협박, 폭력을 자행하는 등 가정폭력이 있었다면 피해 사실을 입증해야 합니다. 모든 법적 절차는 증거 확보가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치료를 시작했으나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거나 여러 번 치료를 권했으나 이를 인정하지 않고 치료를 받지 않는 경우 입증이 가능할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증상이 장기간 지속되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한 정신질환으로 이환되어 그 증상이 결코 가벼운 정도에 그치지 않는 경우라면 이혼 청구가 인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을 청구하는 당사자는 상대 배우자의 정신질환 치료를 위하여 나름대로 노력을 기울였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증거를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